오거돈 부산시장이 이십팔 일 오후 기자 브리핑을 갖고 정부의 국제관광도시 공모에서 부산이 최종 대상지로 선정됐다고 밝혔습니다.
우리 부산이 정부에서 지정하는 국제관광도시 육성사업 대상도시에 최종적으로 선정되었습니다.
문화체육관광부는 국제관광도시로 부산시를 선정한 이유에 대해 기본적인 관광 기반시설이 가장 우수하고 우리나라의 새로운 관문도시 기능을 담당할 수 있고 국제관광도시로 발전할 수 있는 잠재력이 높은 것으로 평가받았다고 강조했습니다. 이어 지리적 이점을 살리고 다양한 축제와 역사문화 등 지역 특성을 반영한 핵심 사업이 돋보이고 정책 이해도가 높아 국제관문도시로 부상할 것으로 기대된다고 전했습니다. 부산시는 한국 관광의 미래, 원더풀 부산이라는 비전으로 향후 오 년간 세 개 사업 분야, 쉰일곱 개 세부 사업에 총 천오백억 원을 투입해 추진할 계획입니다.
정부는 올해부터 이천이십사 년까지 향후 오 년간 오백억 원의 국비를 지원합니다. 우리 시는 여기에 천억의 시비를 더해서 총 천오백억 원을 국제관광도시 육성에 투자할 계획입니다. 수도권 집중으로 인한 지방의 소멸을 극복하기 위해서도 수도권에 맞먹는 광역경제권이 형성되어야 합니다. 이번 국제관광도시 선정도 단지 부산뿐만 아니라 부산, 울산, 경남을 포괄하는 동남권 경제의 미래를 위한 선택입니다.
오거돈 시장은 앞으로 관광 핵심 전략의 핵심 도시로 우뚝 서고 나아가 모든 관광 전략을 이공삼공 월드엑스포 부산 유치를 위한 절호의 기회로 만들어 나가겠다고 말했습니다. 채널e뉴스 김다영입니다.